안녕하세요. 디앙크의 정성순입니다. 지난 시간에 페도라 떴었죠? 이번 시간에는 페도라 띠 한번 떠볼게요. 그럼 이 시간에는 이 페도라 여기에 띠를 한번 떠볼게요. 시작은 새우 등뜨기로 먼저 할 거고요. 이렇게 해서 한번 비틀어 주세요. 그리고 하나, 두 코를 잡아 주시고요. 여기와 여기 보세요. 여기 두 코를 잡았죠? 그러면 여기하고 여기 해서 이렇게 해서 짧은 뜨기로 이렇게 빼주세요. 그리고 이렇게 돌아서 여기 이거와 보세요. 여기 돌아서 이 코와 여기 있는 이 코를 두 개를 이렇게 집어주세요. 집어서 이렇게 빼주세요. 여기 코는 빼고 저절로 빠진 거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주세요. 떠주세요. 그리고 이렇게 당겨 주시고 그 다음에 요것과 여기 있죠? 요거와 요거, 요거와 요거를 이렇게 해서 떠주세요. 이렇게 넣어주시고 이렇게 빼서 이렇게 떠주세요. 그리고 이렇게 여기 보이시는 요거 두 개짜리 여기다 이렇게 껴주시고 이렇게 돌려주세요. 안에서 밖으로, 밖에서 돌려주시고 이렇게 해서 또 이거를 이렇게 빼주시고 또 여기를 이렇게 찔른 다음에 여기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요거를 이렇게 돌린 다음에 실을 이렇게 빼서 하고 두 코를 한꺼번에 떠주세요. 그리고 또 이렇게 여기 이렇게 해서 돌리면서 돌리고 나면 여기 잡히죠? 그때 빼세요. 이렇게. 그리고 두 개를 한꺼번에 빼주시고 또 여기 두 개 보이는 거 있죠? 거기를 이렇게 떠주세요. 그리고 돌리세요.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해서 코를 빼주시고 두 개를 한꺼번에 떠주시고 또 이렇게 넣고 돌리면서 빼고 이렇게 두 개 한꺼번에 빼주시고 이렇게 하고 돌려주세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이렇게 빼주시고 두 개를 이렇게 빼주세요. 그리고 또 여기 두 개 보이죠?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찌르시고 이렇게 돌려주세요. 돌리고 이렇게 빼서 두 개를 한꺼번에 떠주시고 또 이렇게 일단은 찌르세요. 찌르시고 돌리고 안에서 밖으로, 안에서 밖으로 돌리고 이 코를 이렇게 걸어서 빼주시고 그 다음에 두 개를 한꺼번에 이렇게 빼주세요. 그러면 또 이거 보이죠? 이렇게 그냥 이렇게 빼셔도 되지만 이렇게 하고 돌려주세요. 돌려주신 다음에 이렇게 코를 빼고 두 코를 한꺼번에 빼고 또 보이시는 두 개 이거를 끼운 다음에 바늘을 끼운 다음에 안에서 밖으로 돌리고 코를 두 개를 빼주고 그래서 두 개를 한꺼번에 떠주고 또 이렇게 이 두 개를 먼저 이렇게 끼워 주신 다음에 돌리고 이렇게 빼서 두 개를 한꺼번에 빼주세요. 그리고 또 여기 끼운 다음에 안에서 밖으로 돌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떠서 뺀 다음에 이렇게 뜨고 또 이렇게 돌리고 이렇게 빼고 또 이렇게 하고 돌리고 빼고 끼우고 돌리고 빼서 두 개를 한꺼번에 빼주고 끼우고 돌리고 빼서 뜨고 이렇게 끼우면서 그냥 자연스럽게 돌려주세요. 이렇게 끼우고 돌리고 이렇게 해서 25cm를 뜰 거고요. 이 25cm가 어떻게 될 거냐면 여기가 시작이자 마지막 부분이고 여기 끼고 여기 낀 다음에 여기다가 하트 3개를 넣어줄 거예요. 여기 하트 3개를 넣고 요 나머지 이거를 또 60cm를 뜰 거예요. 그러면 하트 무늬 한번 떠 볼게요. 하트를 이렇게 해서 사슬뜨기 하나, 둘, 셋, 네 개를 뜨고요. 그 다음에 여기 구멍 있죠? 여기 구멍에서 구멍 보고 여기 하나 있어요. 여기 하트. 그러니까 여기, 그러니까 요 구멍 옆으로 체인이 하나 있는데 그거를 하나 거기다 넣어서 둘, 한번 감아서 셋, 한번 감아서 넷, 다섯, 여섯. 한 번 감아서 6번을 넣었어요. 그 다음에 두 개씩 뺄 거예요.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, 여섯 번, 일곱 번에 걸쳐서 빼줬어요. 맨 처음에는 7번에 걸쳐서 빼줬고요. 그 다음에 이 반쪽을 떴는데 뒤집어서 반쪽을 또 뜰 거예요. 그런데 여기에서는 한 번, 두 번을 감아서 여기 딴 때는 다 한 번만 감았잖아요. 근데 반쪽을 되돌아서 여기서만큼 시작 처음만큼은 이렇게 하나, 두 번을 감을 거고요. 아까 여기 넣었잖아요. 그러면 이번에는 이쪽에다 넣어줄 거예요. 여기가 요거 빼고 여기 했고 큰 구멍 있고 바로 옆에 두 개가 있어요. 그러면 그 사이로 들어갈 거예요. 하트를 좀 분리를 시켜줄 거예요. 한 구멍에 다 들어가면 얘네들이 서로 밀고 나오려고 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조금 분리를 시켜줬어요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여섯 번에 걸쳐서 한번 감아서 뺐고요. 자, 이렇게 한번, 두 개씩, 두 번, 두 개씩 빼주세요. 세 번, 넷, 다섯, 여섯, 여기 두 개 아까 두 번 감아 긴뜨기 했죠? 두 길 긴뜨기, 여섯, 일곱, 일곱 번에 걸쳐서 뺐어요. 그랬더니 이렇게 통통한 하트가 됐네요. 요거는 이렇게 만져주시면 돼요. 일부러 구멍을 이렇게 크게 만들어 줬어요. 자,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당겨주면 다시 작아져요. 그리고 또 사슬을 하나, 둘, 셋, 네 개를 하시고요. 그 다음에 여기도 지금 여기 큰 구멍이 있어요. 그러면 큰 구멍 옆에 여기 있거든요. 여기 사슬 하나 있어요. 그럼 여기다가 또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번에 걸쳐서 넣어주실 거예요. 여섯. 손은 편한 대로 잡으세요. 그리고 두 개, 두 개, 두 개 해서 지금 세 번 뺐죠? 넷, 다섯, 여섯, 일곱 번에 걸쳐서 이쪽은 일곱 번에 걸쳐서 빼주시고요. 돌려주세요. 그리고 또 반쪽을 뜰 건데 여기서는 한 번, 두 번을 감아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가운데다 뭐 몰아서 넣어주셔도 되는데 저는 이번 시간에는 이쪽 한쪽만 넣어둘게요. 이렇게 분리시켜서 넣어주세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해서 한 번, 두 번, 셋, 넷, 두 개씩 빼주세요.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번에 걸쳐서 빼주시는 거예요. 이쪽은 7번, 이쪽은 8번. 그러면 여기 하트에 여기 가운데 여기 되죠? 여기 하나, 또 여기는 여기 이렇게 해서 양쪽으로 분리가 됐어요. 그러면 한쪽이 쏠리지 않아요. 한쪽이 구멍이 돼 있어서 쏠리지 않아요. 근데 그래도 요 중심 구멍에다 한 번만 편하게 넣고 싶으신 분들은 그렇게 해도 돼요. 하나, 둘, 셋, 넷 하고 또 여기 사슬 부분 여기 사이로 넣는 거예요. 여기 또 하나, 둘, 여섯 번 넣을 거예요. 감아서 셋, 넷, 다섯, 여섯. 여기를 좀 만져주세요. 그래야 고르게 예뻐요. 그리고 두 개 두 개 뺄 때도 편리해요. 하나, 둘, 셋, 넷, 두 개, 두 개, 다섯, 여섯, 일곱 번에 걸쳐서 빼주시고요. 자, 여기 또 돌아서 두 번을 감아요. 맨 처음에, 그러니까 돌아서만 두 번 감는 거예요. 그리고 여기 반 나눠서 여기 부분. 자, 여기 그 옆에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여섯 번에 걸쳐서 감아서 뺐고요. 두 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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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개 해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번에 걸쳐서 빼주시면 이렇게 하트가 완성이 됐어요. 그러면 얘가 요렇게 해서 요렇게 여기다 여기 한번 들어가고 여기 들어가고 이 하트가 여기 볼 거예요. 그리고 여기 나머지 부분을 60cm를 떠주세요. 자, 이렇게 하트를 나란히 해주시고 60cm를 떠주세요. 자, 그러면 또 다시 하트 한, 아니 여기 하나, 둘 해서 여기 새우 등뜨기 시작할게요. 둘을 떴죠? 그럼 여기하고 여기 지점하고 해서 이렇게 떠주시고요. 이렇게 돌려보세요. 그러면 여기 이거하고 또 여기서 하는 게 낫겠어요. 여기 하고, 그러니까 요거하고 요거하고 들어주실 거예요. 요거하고, 자, 하나, 둘, 이게 두 개를 이렇게 들어주세요. 맨 처음이 제일 힘들어요. 맨 처음만 이거 잘 하시면, 근데 여기도 조금 더 빼줘야 돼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빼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빼주고, 그럼 여기 두 개 보이죠? 여기 두 개 지금 보이기 시작하죠? 그러면 이렇게 빼고, 이렇게 넣고 돌리고 빼야 돼. 돌리고 빼고 이렇게. 그리고 또 이렇게 넣고 돌리고 빼고 해서 두 개를 한꺼번에 떠주고, 넣고 돌리고 빼고 두 개를 한꺼번에 떠주고, 넣고 돌리고 이렇게 해서 여기를 잘라줬어요. 그리고 이렇게 빼주시고요. 여기도 한번 이렇게 해서 빼서 매듭을 쳐주세요. 이렇게 하고 요건 잘 숨겨주시고요. 이쪽도 마찬가지로 잘 숨겨주시고, 여기 25cm, 여기 55cm 떴어요. 그러니까 이렇게 묶어서 리본처럼 이렇게 묶어 주실 거면 이렇게 해서 리본형으로 묶어 주실 분들은 30cm, 60cm를 쓰시면 되고요. 그렇지 않고 그냥 한 번만 묶어 주실 분들은 25cm, 50cm를, 55cm를 뜨시면 돼요. 왜냐하면 이것도 조금 긴데 세탁을 하면 얘가 또 좀 줄어요. 그래서 그걸 감안해서 뜬 거고요. 그러면 여기 한번 떠서 보여드릴게요. 끼워서 이렇게 해서 모자 띠가 완성이 됐어요. 여기 25cm고요. 여기 하트무늬 3개, 여기는 여기 중간에 이렇게 넣어줬어요. 중간에 넣어주실 분은 이렇게 중간에 넣어주시고, 또 이것처럼 양쪽에서 분리해서 넣어주실 분은 그렇게 해주세요. 양쪽에서 분리해서 넣으면 이게 따라오는 게 없는데 요거는 약간의 더 기술이 좀 필요해요. 그러니까 취향대로 떠 보시고요. 이렇게 해서 끈을 이렇게 꼈어요. 그래서 여기 한번 딱 묶는 사이즈, 묶어줄 수 있는 사이즈로 완성을 했으니까 여러분은 좀 더 가는 실로 뜨신다면 좀 길게 해서 이렇게 두 번 리본으로 묶어주셔도 좋아요. 그러면 이번 시간에도 고생 많으셨고요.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